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4살의 여자입니다. 친구들과의 뒷담화를 하다가 여기 채널을 소개받아서 욕이라도 신랄하게 한번 더 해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사연을 보내요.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2년 전에 결혼을 했고 지금은 아이가 없는지라 여전히 신혼이라고 말을 하고 다닙니다. 남편은 저랑 동갑내기이고 고등학교 동창이에요. 그때 만나서 꾸준히 사귀었던 것은 아니고 20살 초반에 잠깐 연락하고 지내다 사귄 적이 있었는데 남편이 군대를 가게 되면서 잘 못 본다는 이유로 그냥 헤어지게 되었었고 그 후로 한참 또 연락이 뜸하다가 30 지나고 우연히 친구들과의 동창회 자리에서 남편을 재회했습니다. 남편 성격 자체가 늘 저한테 끌려다니던 스타일이었는데 30이 넘어서 본 남편의 모습은 참 의젓하고 또 남자답더라고요. 다부지고 자기 할 말 똑부러지게 하고 게다가 잘나가는 판교 직장인으로 살고 있던 남편의 모습은 제가 알던 그 고삐리의 남자친구가 더 이상 아니었죠. 저의 호감을 느꼈던 건지 남편도 저를 보자마자 그냥 제가 너무 궁금했었는데 얼굴 봐서 기분 좋다며 앞으로라도 연락을 자주 하면서 지내고 싶다며 제 번호를 따갔어요. 저는 시각 디자인을 전공했고 20대에 잠깐 대기업에서 디자이너로 근무를 3년 했다가 그 당시에는 일을 그만두고 혼자 나와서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혼자 1인 사무실을 차려서 일하고 있는 게 남편 눈에는 굉장히 신선하고 또 도전적으로 보였었나 봐요. 제가 하는 일을 물어보며 사업은 잘 되는지 어떻게 사업을 할 생각을 다 했다며 용기가 대단하다나 뭐라나 저는 그냥 마음 끌리는 대로 살면서 내심 불안한 마음과 위축되는 마음이 컸었는데 남편이 그렇게 저를 떠받들어주고 대단하다고 칭찬해주니 참 고맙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렇게 다시금 좋은 감정을 가지고 만난 남편과는 연애로 2년 가까이 오래도록 처음으로 진득히 연애를 해봤고 이제는 그냥 와이프 해도 된다는 남편의 말에 저도 이 사람을 더 믿고 의지하며 살고 싶다 생각하며 결혼을 감행했어요. 주변에 결혼한 친구가 딱 한 명밖에 없었던 저로선 굉장히 큰 용기와 도전이 필요한 것이었는데 남편을 생각하면 불안하고 긴장되는 마음까지도 모조리 녹여버리는 것 같았죠. 그런데 남편이 마냥 좋다고 결혼이 좋은 건 아니잖아요. 아, 제 인생만큼은 어릴 적 엄마가 고모들한테 시집살이를 당했던 것처럼 시댁 식구들의 갑질이라든지 아니 뭐 하나 기분 거슬리게 하면서 부려먹는 것이라든지 그런 짓들이 결코 없었으면 하고 바랬었는데 모든 세상에 시자 들어가는 사람들은 다 똑같은 건지 저희 집 시댁도 예외가 없더라고요. 저희는 오히려 저와 2살 차이 나는 형님이 너무 문제였습니다.
형님은 처음부터 저와 삐그덕거리는 사이는 아니었어요. 저희 연애할 적에는 여러 번 밥도 사주셨고 결혼 초에는 신혼집에 집들이 선물이라면서 지금도 집안에서 아주 환하게 밝히고 있는 주방 조명을 비싼 걸로 사다 주기도 하셨던 분이었어요. 얼마 나이 차 안 나는 형님과 지낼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어서 저도 관계에 있어 흐트러짐 없이 최대한 그리고 최소한의 도리를 다 들먹이며 형님 그리고 시부모님께 잘하려 했습니다. 제 사무실에서 프리랜서로 일하다 보니 일이 막 매일같이 바쁜 건 아니어서 일이 없거나 금방 끝이 난 때에는 시댁에 가서 시부모님 모시고 근처 카페도 자주 찾아갔고요. 남편 퇴근하는 시간까지 시댁에서 시부모님과 있다가 남편이 곧장 시댁으로 퇴근을 해서 다 같이 저녁을 먹고 집으로 돌아온 적도 수도 없이 많았어요. 제 딴에는 잘 지내고 있다고 생각을 했고 저를 이뻐해 주시는 시부모님을 보면서 제가 잘하고 있다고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작년 4월 초쯤 제가 완전히 일을 그만두게 되었어요. 뭐 업무적인 이유 때문이라 자세히 말하기 복잡하지만 일하면서 제가 받는 스트레스가 너무 상당해서 당분간 완전히 손을 떼고서 쉬고 싶더라고요. 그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집에서 열심히 살림하고 남편 내조하면서 산 지 이제 1년이 다 되어가는데 아휴, 이건 뭐 일할 때나 안 할 때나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제 스트레스 지수가 말입니다. 형님이 그 사이 이직을 한번 하셨어요. 제가 더 자세히 알지는 못하지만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잘 다니시는 줄 알았는데 코로나가 터지기도 전에 먼저 잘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는 한동안 재취업을 하고자 이직 준비를 하셨지만 내내 못하고 있다가 제가 일을 그만둘 때쯤 이직에 성공하셨다고 해요. 여기까지는 뭐 축하해드릴 일이고 다행인 일이죠. 재취업을 원하셨는데 안 되던 와중에 그래도 성공을 했으니 가족으로서 응원했고요. 그런데 뭔가 형님이 절 그때부터 못마땅하다는 듯이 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형님의 눈에 비친 저는 그냥 일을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이나 하는 백수, 그쯤으로 보였던 것인지 재취업을 하시고 처음 시댁에서 모였던 날에 다 같이 평소대로 인사를 나누면서 밥을 맛있게 먹고 있는데 대뜸 너는 진짜 불쌍해서 어쩌니 하면서 속상하다는 듯 한숨을 푹 쉬더라고요. 놀러왔다가 작정하고 저한테 한 소리 해야겠다 싶으셨는지 밥 먹는 저를 보며 불쌍하다는 표정을 짓는데 제가 다 기분이 역같더라고요. 잘 지내왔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표정은 완전히 시비를 걸겠다고 작정한 사람의 표정이었습니다. 이유를 물어보니 형님은 제가 일을 그만둬서 불쌍하다더군요. 제가 정확히 일을 그만둔 이유는 남편 말고는 사실 아무도 몰라요. 그리 좋은 일도 아니었고 그냥 제가 좀 마음을 다스리고 싶다며 조용히 살고 싶어서 제 행복을 위해 그만둔 제 선택이었는데 저희 친정엄마도 아무 말 안 하는 걸 형님이 이러니까 저도 욱하더라고요.
형님, 저 힘들어서 그만뒀어요. 좀 쉬고 싶어서 그런 건데. 하면서 내 속이 너무 상해서 그만뒀다는 걸 알리며 옆에 계시던 시부모님 눈치를 보면서 말끝을 흐리니 형님은 그래서? 그래서 집에서 놀고 먹는 게 행복해? 나 같으면 정신이 돌아버릴 거야. 라면서 급기야 저의 처지를 정신 나가기 직전 상태에서 살아가는 주부로 보시는데 좀 서러웠습니다. 옆에서 남편도 기분이 나빴는지 왜 남이 일을 하건 말건 그런 소리를 하냐며 무례하다고 언성을 높였고, 그러자 시부모님께서 밥 먹는 자리에서 소란 피우는 거 아니라며 또 언성을 높이시고 이런 적 처음이었어요. 시댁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기분 나쁜 말을 던지고 언성 높이며 분위기가 험악해진 적이 말입니다. 그렇게 저는 그날 밥을 먹는 둥 마는 둥 그냥 시부모님 눈치 보기 바빠하다가 남편 따라 집으로 돌아왔어요. 제대로 말대꾸도 못하고 끝이 난 것 같아서 속에서 천불이 나고 서러워서 눈물도 났죠. 남편의 말에 따르면 자기 누나가 한 번 회사에서 잘린 후로 자존감이 팍 죽어버렸다면서 그러다 제 취업도 친한 친구 도움을 받아 겨우 한 상태라서 지금 자기도 힘들어서 저런 거라고 해서 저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겼습니다. 가끔 우리도 친형제나 부모님께 화풀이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우리 형님도 그냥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어린 저한테 화풀이를 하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서 쭉 못 보고 지내다가 추석이 되어 저희는 시댁에 갔었습니다. 같은 서울 안에 살고 있던 터라 코로나가 심했어도 완전히 모른 척 할 수 없었고 그냥 들려서 밥만 먹고 오는 일정으로 찾아뵈었어요. 오랜만에 봐서 반가운 마음에 저도 친정에서 받은 선물들 챙겨서 시댁에 갔고 가보니 형님도 계시길래 저는 아무렇지 않게 형님 저 왔어요 하며 말을 걸었는데 형님은 찬바람 쌩쌩 부시더군요. 저번 일로 여전히 꿍해 계셨던 것입니다. 저번 일이라고 하면 형님이 먼저 저한테 정신이 돌아버릴 거란 말을 했고 옆에서 제 남편이 절 거들다가 남매들끼리 둘이서 싸움이 붙은 건데 자기 동생한테는 반갑다고 환하게 오는 분이 저한테는 정말 말 한마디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정말 시댁에서 가시방석이 따로 없었습니다. 애꿎은 제가 원망의 대상이 되어버린 건지 형님은 계속해서 의도적으로 저와 눈을 마주치거나 대화를 나누는 걸 피하셨고 급기야 저한테 꺼낸 첫마디가 또 자신과 저를 비교하는 말이었습니다. 제가 여전히 주부로 지내고 있다고 집에서 살림하고 요즘엔 요리를 배우고 있다고 시부모님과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 형님은 뭐가 그리 언짢으셨는지 옆에서 뜬금없이 이야, 네 주제에 남편 돈 쓰고 사니까 팔자 폈네. 라고 하시더군요. 순간 남편이 얼굴을 찡그리며 말 좀 곱게 하라고 했는데 시누이는 아랑곳하지 않고 나는 진짜 하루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겠어. 일하고 오면 피곤은 한데 꽤나 보람차고 또 내가 사회의 일원이 된 것도 같고 그렇더라고. 라며 본인 사회생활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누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대충 저런 식으로 설명을 하더니 이내 그 끝에 근데 난 TV를 봐도 인터넷에서 글을 쳐봐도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살림하는 것들이 하는 말은 도저히 듣고 싶지가 않아. 라더군요. 할 일 없는 것들이 집에서 하는 일을 왜 궁금해해야 하며 또 말 그대로 백수들인데 백수들이 집에서 놀고 먹고 하는 짓들은 정말 사회악이라며 치매도 아닌데 돈 못 벌고 사는 거 쪽팔려 할 줄 모른다고 막 속사포처럼 말을 늘어놓는데 아, 진짜 제가 서러워서 눈물이 왈칵 쏟아져 버렸어요. 그날 남편은 누나랑 싸운다고 난리가 나고 시부모님은 또 중간에서 말린다고 난리. 저는 저대로 이 꼴 보기 싫다며 집을 뛰쳐나와 버렸고 그 바람에 남편도 저를 따라 나오면서 상황은 이단락이 되었어요. 왜 한마디도 그 자리에서 못하고 그냥 울며 뛰쳐나왔는지, 시부모님이 나를 얼마나 머저리로 생각을 하셨을지 이 생각만 하면 정말 울분이 터지고 막 화나서 미쳐버리겠는데 이미 시댁은 나왔고 다시는 형님 얼굴을 보고 싶지 않더군요. 그렇게 또 저희는 거의 몇 개월가량을 시댁 근처도 형님 목소리 한 번도 듣지를 않은 채 둘이서만 잠자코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올 초에 저희 가족들이 모두 만나게 될 일이 있었어요. 바로 다름이 아니라 형님께서 그 사이에 결혼할 사람이 생겼다고 집에 인사를 드리러 오게 했더라고요. 처음 애비 신랑을 데려왔을 때에는 저희가 참석하지 못했었지만 이번엔 우리가 다 가족인데 인사는 한번 하라면서 시어머니께서 저희를 부르시는 바람에 저희도 길게 싸움을 끌고 싶지 않아 좋은 마음으로 시댁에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어찌되었든 형님 기분 좋으실 때 옆에 쌓였던 거라도 좀 풀면서 이제라도 다시 잘 지내보고 싶었던 저의 마음이 그만큼 컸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형님은 참 역시나더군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러 갔더니 대뜸 저희 부부를 보자마자 아유, 우리 시간 널널한 부부 오셨네 하면서 맞이하시는데 순간 남편과 눈을 마주쳤다가 저희는 서로 텔레파시라도 통한 듯 입술을 질끈 깨물었습니다. 웬만하면 결혼할 사람도 데려온다는데 참자는 마음에서였죠. 형님은 본인도 더는 시비를 걸고 싶지 않다는 듯이 자기 남자친구가 올 때가 되었다며 가족들에게 긴장하는 듯이 말을 하셨어요.
저야 뭐 형님이 미워서 애비 아주머님까지도 탐탁지 않을 뻔했다가 긍정적으로 생각해보고자 마음을 다잡고 있었죠. 그렇게 우여곡절 끝내 만난 형님의 남친은 생각보다 인물도 훤하고 키도 큼지막한 게 나이가 40이시라는데 그때까지 싱글이었다고는 생각이 들지 않을 만큼 사람이 인물이 좋았습니다. 형님도 제가 자기 남친한테 껌뻑했다 느끼셨는지 뿌듯해 하셔가지고는 입이 귀까지 걸리셨고요. 그렇게 밥을 먹고 며느리인 제가 나서서 설거지를 다 끝내고는 시어머니와 함께 과일을 준비해서 거실로 들고 갔어요. 다 같이 차를 마시면서 과일을 깎아먹고 정말 통상적인 질문과 대답을 던져가며 새로운 가족에 대해 즐겁게 알아가고 있던 와중에 저희 형님께서 먼저 말을 꺼내셨습니다. 남친분과 얘기를 나누다가 제가 디자인을 전공했고 잠시 프리랜서로 일을 했다는 것을 들은 그분이 자신도 언젠가 독립을 하고 싶다고 혼자 일을 주체적으로 하고 싶은데 아직은 회사에 붙어있는 입장이라며 나중에 퇴사를 하게 되면 꼭 조언을 구하고 싶다고 저한테 인사말이라도 참 따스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당연히 제가 뭐라고 조언을 구하시냐며 최대한 열심히 도와드리겠다고 또 인사말을 건넸고요. 그냥 사람 간의 좋은 말이 오고 가는 참 훈훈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형님께서 가만히 대답하는 저를 째려보시더니 이내 하신다는 말씀이 오빠도 참 집에서 살림하는 여자가 퍽도 잘하겠다 하면서 제 얼굴이 다 민망해질 정도의 말을 하신 겁니다. 제가 집에서 살림만 하고 있고 그중에 일이라고는 설거지, 요리, 빨래 세 가지가 전부인 애한테 뭘 조언을 구하냐면서 오빠도 생각보다 능력 있는 직장인은 아닌가 보다 하면서 그게 또 웃기다고 시부모님 얼굴 한 번씩 쓱 쳐다보며 웃는데 그중에 웃는 이가 아무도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평생 주부로 사시며 형님 위에 설거지, 요리, 빨래 그 세 가지를 하며 사신 분이셨고 이제 보니 형님 남친의 어머니께서도 평생도록 주부로 사셨던 분이셨더라고요. 요즘 세상에 주부라고 지갑을 후려치는 사람이 있냐며 옆에서 지그시 참고 있던 저희 남편이 또 화를 주체 못하고 슬쩍 신경질을 부리며 형님께 뭐라 뭐라 하니 형님은 또 그 말이 꼭지가 도셨는지 저번처럼 화는 못 내시고 옆에서 남친 눈치를 보며 야, 일하는 여자들이 얼마나 쎄가 빠지게 일하는 줄 알아? 난 결혼하고도 이렇게 일은 꾸준히 할 거야. 다달이 몇백도 못 벌어오는 주부 주제에 일하는 나랑 비교하는 건 아니지. 하면서 직업을 후려치지 말라는 남편의 말에 일하는 여자들을 욕보이지 말라는 말투에 헛소리를 지껄이더니 급기야 돈도 못 벌어오는 주부 주제에 라고 하니까 <laughs> 저도 너무하다 싶더군요. 형님, 정말 죄송한데 말 좀 가려서 하세요. 진짜 못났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너무 못나고 사람이 진짜 찌질해 보이고 얼마나 자존감, 자존심 내세울 게 없으면 직장 다니는 걸로 다른 사람도 아닌 주부를 이유도 없이 저를 까내리실까 싶어서 제가 너무 딱해서 못 봐주겠다며 혀를 찌쩍거렸습니다.
형님, 어머님도 평생을 주부로 사신 분이세요. 장녀라는 사람이 말도 가릴 줄 모르고 정말 못 봐주겠어요. 라고 하니 형님은 옆에 남친이 있고 업고를 떠나 이제 너무 빡이 차서 이미지 관리를 못하겠었는지 순간 찻잔을 확 탁자 위에 내려놓는 바람에 그 위로 잔에서 넘친 찬물이 주르륵 떨어져 내렸습니다. 그 모습에 시부모님은 또 싸우려고 하냐고 말리려 하고 남편은 제발 그만 좀 시비 걸어 누나 하면서 소리 지르는 그때 형님이 자리에 일어나 과일 든 접시를 던지기라도 하는 듯 그릇을 집어 올리는데 뒤에서 누군가 형님의 뒤통수를 테이블 위로 확 내리꽂았습니다. 바로 저희 시어머니셨습니다. 그간 단 한 번도 자식들 싸움에 손을 쓰지 않으셨던 분이셨는데 아무리 자식이라지만 본인도 평생 주부로 살았던 것을 생각하면 울컥하고 열이 받으셨는지 형님의 머리를 친다는 게 그만 너무 세게 쳐버린 바람에 테이블 위로 완전히 내리꽂아버리신 겁니다. 순간 정적이 흘렀고 형님은 찬물을 흘려진 테이블 위에서 머리를 떼어내 올리며 뚝뚝 얼굴 위로 떨어지는 찬물을 팔로 닦아냈어요. 그리고는 시어머니를 쓱 쳐다보는데 시어머니가 그 딸내미 뺨을 그냥 한 대 철썩 하고 때려버리셨어요. 자식 키워봤자 아무 소용없다더니 딱 널 보고 하는 소리네. 라면서 소리를 지르며 하소연을 하시더니 허구한 날 집에서 내 아들 며느리랑 문제 일으키고 이젠 하다 하다 네 엄마까지 욕볼 재량이면 그냥 집 나가. 하면서 형님 뒷덜미를 잡고 형님 방으로 들어가서는 짐 싸라고 막 가방을 던져대시는데 졸지에 저와 남편이 형님과 맞짱을 좀 떠보려다가 시어머니와 형님의 사이에서 말리는 입장이 되어버렸어요. 시어머니는 가방끈 하나 붙잡고서 백 부분으로 형님을 아주 후려치시다가 급기야 밖에서 멀뚱멀뚱 상황 파악 중인 형님 남친께 이 지랄을 떨어도 결혼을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가! 라고 하니 형님 남친은 정말 줄행랑이라도 치듯이 뭐에 쫓기듯 캥거루 마냥 초싹대며 옷을 챙겨 입고 집을 나가버렸어요. 나가는 남친 이름 부르다가 결국 현관문 열고 사라져버린 그 뒷모습에 서름이 북받쳤는지 엄마! 하면서 대성통곡을 하며 방바닥에 드러누웠는데 참 내일 모레 마흔인 여자가 할 짓은 정말 아니더라고요. 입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뭐 하나 교양이거나 생각에서 보이지 않는 것들만 골라야 되는 형님을 보니 아휴 참 처량하고 불쌍하고 딱하더라고요. 시어머님은 이제 저희 보고 집에 안 와도 된다면서 자기들이 형님 빼놓고 저희 집에 가던지 할 테니 부르기 전엔 다시 집에 오지 말라고 불호령을 내리며 저희에게 집으로 돌아가도 된다고 선포를 내리셨고 저는 짐 싸서 나가려다가 문득 방 안에서 울다가 저와 눈이 마주친 형님을 향해서 기쁨과 환희가 가득 담긴 미소를 귀까지 끌어올려 함박 웃음을 지어주곤 형님, 오래오래 회사 다니세요. 전 집에서 설거지, 요리, 빨래하며 남편이 벌어다주는 돈으로 좀 쉬고 있을게요. 라고 말을 전하고는 황급히 집을 나왔답니다. 우리 형님은 그 소리 듣자마자 열받아 죽겠다는 듯 더 울기 시작했는데 저는 현관 앞까지 웃음소리를 끊이지 않고 내다가 문을 퍽 하고 닫고 나왔어요. 그날 우리 강단에 있는 시어머니는 딸내미 꼴 보기 싫다면서 진짜로 집에서 완전히 내쫓아버린 바람에 형님이 엉겹결에 저희 집에 한번 와서 재워달라 했다가 저한테서 면전에 쫓겨나셨고요. 남친과는 그날 계기로 완전히 쫑이 나버려서 갈 곳이 없다며 호텔에 쭉 들어가 있다가 자취방을 월세를 구해 올 2월이 되자마자 이사를 들어갔다더군요. 졸지에 지 스스로 일하고 설거지하고 요리하고 빨래하면서 먹고 사는 짓거리들을 해야 하는 처지가 되어버린 형님. 어머님은 속이 많이 상하신과 동시에 그년이 지 손으로 밥하고 빨래하고 뭔 짓거리를 해봐야 집에서 살림하는 게 힘들고 귀찮아 죽겠다는 걸 안다면서 그래야 말을 또 지랄맞게 안 한다면서 단단히 벼르셨고 저는 그런 대장부 어머님을 열렬히 응원했습니다. 부디 어머님의 뜻대로 형님이 제발 독립생활하면서 그 지랄 맞은 주둥이는 좀 다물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